안녕하세요. 비산 한신더휴의 육십이 제곱미터 두 개 타입의 경우 칠십칠 퍼센트 이상의 높은 전용률로 일반적인 동일 평형 대비 한 평 이상의 넓은 전용 면적으로 효율적인 구조를 자랑하는데요. 그 가운데 전용 면적 육십이 비 타입 모델룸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용 면적 육십이 점 영이 제곱미터인 육십이 비 타입은 타워형 구조로 총 십팔 세대를 일반 분양하고 있으며 침실 세 개와 욕실 두 개, 거실, 주방, 드레스룸, 그리고 발코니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발코니 확장형 육십이 비 타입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 바닥과 디딤판은 각각 무광 폴리싱 타일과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 고급스러움을 강조했고요. 천정에는 사람의 움직임에 따라 온오프되는 고효율 스마트 센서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우측에는 온 가족의 계절별 신발뿐만 아니라 우산까지 보관할 수 있을 만큼 수납 공간이 넉넉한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장 하부에는 자주 신는 신발을 보관할 수 있도록 공간을 띄워 수납력을 높였습니다. 좌측으로는 외출 전 마지막으로 옷매무새를 확인할 수 있도록 대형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이는 중문은 단열과 소음 차단에 도움을 주는 알루미늄 현관 중문이며 유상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현관 중문을 열고 들어가면 맞은편 벽에 일괄 소등 스위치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괄 소등부터 가스 밸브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한꺼번에 가능해 일상의 편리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현관 좌측에 있는 공용 욕실입니다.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도어 욕실장을 설치해 공간의 활용도를 높이고 내부에 매립형 콘센트와 가이드바를 설치해 수납력을 극대화했습니다. 욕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과 함께 바닥 난방이 시공돼 겨울철에도 따뜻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는 세라믹 욕조와 휴대폰 거치가 가능한 매립형 휴지걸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침실 일입니다. 전면부에 대형 입면 분할 이중 창호를 설치해 시원한 조망권을 확보하고 개방감을 높였습니다. 바닥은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로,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했고요. 전기료 절감과 수명 증대에 탁월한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설치된 스마트 스위치를 이용해서 조명과 대기 전력, 온도 조절을 편리하게 제어할 수 있으며 가족 구성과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공부방, 서재 등 다방면으로 이용 가능한 공간으로 구성했습니다.
다음은 침실입니다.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 바닥재와 실크 벽지로 마감했고요. 전기료 절감에 효과적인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구에는 조명과 대기 전력, 온도 조절이 가능한 스마트 스위치가 설치됐으며 발코니 확장 시 제공되는 붙박이장은 사계절 의류를 수납할 수 있을 정도로 수납 공간이 풍부합니다. 전면부에는 입면 분할 이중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 우수한 일조권과 조망권을 누릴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가족의 화목한 공간 거실입니다. 지금 보시는 구조는 발코니 확장형 모델인데요. 우물 천정을 시공해 높은 천정고로 공간감과 개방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하는 폴리싱 타일 바닥재와 천정의 시스템 에어컨은 유상 옵션으로 제공되고요. 천정과 벽 모두 실크 벽지로 마감했습니다. 거실 창호는 철제 난간을 없앤 입면 분할 이중 창호를 적용했는데요. 탁 트인 조망은 물론 채광과 소음 차단 효과도 우수합니다. 거실 아트 월은 고급 무광 폴리싱 타일로 마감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했고요. 주출입구 자동문 열림, 외부 방문자 확인, 승강기 호출, 택배 알림, 주차 위치 확인이 가능한 십 인치 통합 월 패드를 비롯해 실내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온도 조절기, 외부에서 인터넷이나 핸드폰으로 조명과 가스 차단, 난방을 제어할 수 있는 조명 제어 대기 전력 차단 스위치, 이산화탄소와 미세먼지를 감지해 쾌적한 실내 공기를 유지시켜주는 전열 교환기에는 센서 감지형 조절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어지는 공간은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공간, 주방입니다. 넓은 작업 공간과 풍부한 수납을 갖춘 기역자형 구조를 적용해 동선을 최소화했고요. Wide sink bowl이 설치되어 있어 주방 생활의 편리성을 높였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을 비롯해 전화 수신과 방문자를 확인할 수 있는 주방 디지털 티비, 싱크 수전과 연동돼 수도를 절약할 수 있는 절수형 원터치 밸브, 물기를 제거해 부피를 감소시키는 음식물 탈수기, 고급형 렌지 후드가 기본으로 설치되고요. 발코니 확장 시 일반 냉장고장과 수납장, 하이브리드 쿡탑, 그리고 전기 오븐이 추가로 제공됩니다. 또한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한 주방 상판은 기본 제공되며 주방 벽체 엔지니어드 스톤은 빌트인 냉장고, 빌트인 김치 냉장고와 함께 유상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주방 안쪽으로 세탁기와 건조기 등을 배치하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고요. 발코니 확장 시 접이식 이 단 시스템 선반이 제공됩니다.
다음은 부부의 안락한 공간 안방입니다. 바닥은 내구성이 강한 강마루로 벽은 실크 벽지로 마감했고요. 전기료 절감에 효과적인 엘이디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입구에 설치된 스마트 스위치를 이용해 조명과 대기 전력, 실내 온도를 제어할 수 있고요. 발코니 확장 시 화장대와 드레스룸이 제공됩니다. 거울 일체형 수납장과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한 화장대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강조했고요. 드레스룸에는 시스템 가구가 적용돼 사계절 의류를 넉넉하게 수납할 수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이어지는 부부 욕실에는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미끄럼 방지 타일과 바닥 난방이 적용돼 있고요. 공간감을 극대화한 거울 일체형 슬라이딩 도어 욕실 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선반 일체 수납형 레인 샤워기를 적용한 샤워 부스가 설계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요. 방문자 통화와 문 열림, 비상시 알림 기능이 탑재된 욕실 스피커폰과 청결하고 건강한 생활을 위한 고급 비데 일체형 양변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과 이어진 발코니는 비상시 대피할 수 있는 대피 공간과 연결되어 있으며 높낮이 조절 및 송풍 기능이 포함된 전동형 빨래 건조대가 제공됩니다. 이상으로 육십이 비타입 모델룸을 안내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